사과하고 다시는 그러지 말라고 강력하게 요구하자 그러겠다고 약속했지만 말뿐이었습니다. 전공의를 비타민이라고 부르며 휴대전화로 애정 표현을 하는가 하면 피해자의 엉덩이를 쓰다듬거나 손으로 움켜쥐기까지 했습니다. 교수 앞에서 절대적으로 을일 수밖에 없는 처지여서 전공의는 참고 참았지만 결국 대학에 처벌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러자 박 씨는 성추행 사실을 인정하고 사표를 냈습니다.
학교 측에서도 이제 판결 확정돼야지만 그걸 근거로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게 확실한 게 나와야지만 움직일 수 있잖아요.
해고된 게 아니라 의원 면직 처분되면서 박 씨는 퇴직금과 연금을 그대로 받게 됐고 다른 학교에서 교수직을 맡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검찰은 박 씨를 업무상 위력 등에 의한 추행 혐의를 적용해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SBS 정윤식입니다.
한국 여성은 돈에 약하다.